우선 data lake에 있는 데이터를 학습 수행을 위해 dataset으로 등록해줍니다. 학습 플랫폼 메뉴에 dataset 관리를 선택하면 T3Q.dl에 등록되어 있는 dataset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. 하단의 등록 버튼을 선택하면 dataset 등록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. 여기에서 두 번째 탭을 선택하게 되면 현재 data lake에 있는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고 데이터 변환 시 저장했던 경로를 선택해줍니다. 경로 선택 후 dataset 명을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. Dataset 목록 화면에 정상적으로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등록된 dataset을 선택하여 하단의 전처리 모델 설계 버튼을 눌러줍니다. 전처리 모델 설계는 학습에 필요한 dataset으로 만들어주는 전처리 과정입니다. 모델명을 입력해주고 약물 판별 데이터에 대해 ID, 라벨을 지정 후 전처리 규칙을 등록해줍니다. 전처리 규칙을 등록한 후 저장을 누르게 되면 전처리 모델이 완성됩니다. 전처리 모델 관리 메뉴에서 방금 생성한 전처리 모델을 선택하면 등록된 정보를 볼 수 있고 스텝 4 전처리 실행 정보에서 실제 전처리를 등록한 전처리 규칙에 맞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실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처리 과정이 수행이 되고 완료가 되면 상태가 등록에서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. 이제 전처리가 완료된 dataset을 이용해 실제 학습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완료된 전처리 모델 상세 정보에서 하단의 학습 모델 설계 버튼을 눌러줍니다. 학습 모델 설계 화면이 보이고 학습 모델명을 입력해줍니다. 그 다음은 문제 유형의 classification을 선택하고 사용할 알고리즘 확인 후 선택합니다. 약물 판별은 KNN 알고리즘을 사용하겠습니다. KNN의 공통 파라미터와 알고리즘 파라미터 정보를 확인 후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학습 모델 설계가 완료됩니다.
설계가 완료된 학습 모델을 선택하면 상세 정보가 보입니다. 학습 수행 관리 정보에 공통 파라미터 탭에서 학습 수행 시 사용하는 파라미터 값들에 대한 조정과 실제 학습 수행 시 사용하는 리소스에 대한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정보들을 수정한 후에 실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왼쪽에 상태가 진행 중으로 바뀌게 되고 완료 시 진행 상태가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. 이렇게 완료된 학습 모델을 모델 배포 버튼을 통해 추론 모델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모델 배포 버튼을 선택하게 되면 모델명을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출력되고 입력 후 배포 버튼을 누릅니다. 배포가 완료되면 추론 플랫폼 메뉴에 추론 모델 관리에서 배포된 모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배포된 모델을 선택하게 되면 추론 모델 정보를 볼 수 있고 실제 추론 서비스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추론 서비스 실행 전 오른쪽 상단에 리소스 할당 변경 버튼을 누르고 해당 추론 서비스에 대한 리소스를 할당해 줄 수 있습니다. 리소스 할당이 완료되었으면 서비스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. 서비스 시작이 완료되면 아래 추론 모델 검증에 추론 모델 테스트를 통해 해당 모델의 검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약물 판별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결과의 입력 값에 대한 결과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검증이 완료된 추론 모델을 추론 API로 생성하여 외부에서 호출이 가능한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추론 API 관리 메뉴를 선택하고 신규 등록을 눌러줍니다. 신규 등록 버튼을 누르면 등록 화면에서 API명과 방금 검증까지 완료된 추론 모델을 선택해줍니다. 그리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 추론 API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생성된 추론 API를 선택하여 상세 정보를 보시면 호출 URL과 테스트 데이터 예시가 보이고 추론 모델 테스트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검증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